네가 만만해 보이니 상대가 그러는 거지.
이 무시하는 그런 발언들을 하게 되는 거죠.
네가 만만해 보이니 상대가 그러는 거지 라는 가족과 친구의 말이 정말 맞는 것 같습니다.
우리의 말도 마찬가지입니다. 학생들이 노력한 과정, 드러나지 않는 노력들을 칭찬해 보시는 겁니다. 아시다시피라는 말에는요, 내가 하는 말을 상대도 알 것이라는 뉘앙스가 내포되어 있습니다. 부탁을 할 때는 그에 걸맞는 태도와 예의를 갖춰야 되는데요. 이게 나이나 직급이 올라가면 나도 모르게 부탁을 하는데 부탁 같지 않게 말하는 지시처럼 하게 되는 실수를 범하기도 합니다.
어.